어, 오늘은 그 지난번에 예고했던 바와 같이 어, 낮에는 충전이 되고 밤에는 충전이 안 되도록 하는 이 시스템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음, 이 만들기에 앞서서 이 사용된 이 부품은 이 <clears throat> 가로등에 사용되는 이 점멸 시스템인데, 이게, 어, 밤에는, 어, 전원이 들어오고 낮에는 전원이 안 들어오는 것이 안 들어옵니다. 음. 그렇기 때문에 이 출력 단자에다가, 어, 디지털 논리 소자에 적용되는 이 NOT gate를 적용해 가지고, 어, 출력이 반전되도록, 어, 회로를 만들 것입니다. NOT gate에 이 사용되는 이 반도체 이 소자는 이 P형 이 MOSFET을, 어, 두 개를, 어, 사용할 것입니다. 모델은, 어, 아이알에프 사구공오라는, 어, P형 반도체입니다. MOSFET의 특성에 대해서 잠깐, 음, 설명을 하고, 그 다음에, 어, 인버터를 오아키에 대해서, 예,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N채널 MOSFET을, 어, 구조를 보고 있는데, 일단 이 N채널 MOSFET은, 어, P타입형 이 substrate 기판에, 어, N 타입의 이 소스와 drain에 각각 이 도핑되어 있습니다. 물론 이 도핑되는 이 깊이에 따라서 이 특성이 달라집니다. 어, 굉장히 반도체 이 소자 공정에서 이 도핑을 아주 중요시하게 하는, 음, 음, 확산 공정이 있는데, 어, 사실, 어, 반도체 소자 공정을 하다 보면은 이 확산 공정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, 어, 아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. 아, 근데, 어, 사실 그 부분까지는 크게 설명을 안 하겠고요. 일단 이 P타입과 N타입의 이 사이에는 이 depletion layer, 그 공핍 영역이 존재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양이온과 음이온이 존재하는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상부에는 이 게이트가 있습니다. 어, 게이트는 이제 이 oxide, 이 산화막이 존재하는데, 이 산화막 두께에 따라서 이 문턱 전압을 조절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산화막 두께가, 어, 두꺼우면은 문턱 전압이 높아지는 거고, 산화막 두께가 낮으면은 문턱 전압이 낮아지게 됩니다.
그리고 이제 이 산화막 위로는 이 게이트, 어, 단자가 존재하게 됐습니다. 기본적으로, 어, 소스와 게이트, drain, 이 body가, 어, 각각 있는 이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N-type MOSFET 같은 경우는, 어, 소스에서 drain으로 이 채널이 형성될 때, 음, 전자가 이동하게 됩니다. 이 전자를 이동하기 위해서는 이 게이트에 인가되는 전압에 따라서 이 채널이 형성되고 형성되지 않을 때, 어, 이 pinch off라는 것이 생기는데, 이 pinch off는, 어, 전압이 아주 크게 증가하면은 pinch off가 형성되게끔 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N채널 MOSFET 표시 기호입니다. N채널 MOSFET은 앞에서 설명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이런 기호를 쓸 수가 있는데, 이 drain에서 소스로, 어, 전자가 이동됩니다. 그리고 이쪽 부분은 이 공핍 영역에서 이 기생 다이오드라는 것이 있는데, 어, P타입과 N타입이 접합되는 부분에, 어, 형성되는 이 구간에 이 기생 다이오드가 있습니다. 만약 이 게이트에 이 전압이 인가되지 않으면은 이 채널이 형성되지 않을 것이고, 게이트에 전압이 인가될 경우에는 채널이 형성됩니다. 채널이 형성되는 유무에 따라서 이 전자 또는 정공이, 어, 흐를 수 있고 흐르지 않을 수가 있는데, 이것은, 어, 각각 이 게이트에 전하되는 문턱, 어, 전압과 그리고 그 전압을 결정하는 이 산화막 두께에 따라서, 어, 결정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N채널 MOSFET 바이어스를 아주 중요하게 보셔야 합니다. 마찬가지로 이 N채널 MOSFET은 게이트에 positive, 어, 전압을 인가를 해야 됩니다. 음. 전자는 마이너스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. 포-, 게이트에, 어, positive 플러스 전압을 인가하게 되면은 이 채널 밑에 형성되어 있는 마이너스 전압은, 어, 상부층으로 끌려오게 됩니다. 서로 반전층이 끌려 형성되기 때문에, 어, 이 게이트에 인가되는 전압에 따라서 이 채널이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소스에서 drain으로 전자가 이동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게이트의 전압이 증가되면은 이 pinch off라는 것이 생기게 됩니다. Pinch off는 말 그대로 이, 어, 좀 쉽게 설명하면은 이 봉지를 묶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, 어, 그러니까 이 봉지를 끝을 묶어버리면은 이 전자가 이동이 안 되겠죠. 음, 채널이 닫혀버립니다, 말 그대로. 그래서 이제 그것을, 어, pinch off라고 얘기를 합니다.
그 다음에 이제, 어, P채널을 어, 설명하겠습니다. P채널은 N채널과 반대로 이 N타입 기판에 이 P타입이 소스와 drain이 각각 도핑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까 그 N타입은 P채널, P타입의 기판에 N타입 두 개가 각각 도핑되어 있는데 서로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와 반대로 이 구조는 똑같습니다. 음, 공핍 영역이 있고 산화규소, 산화막이 있고 그 다음에 게이트가 이렇게 존재하게 되어 있습니다. 소스에서 drain으로 음, 전자가 이동할 때 마찬가지로 게이트에 어, 는 어, 음의 전압을 인가해야 합니다. 음, negative voltage입니다. P채널의 MOSFET 바이어스에서 어, 이것은 이제 이, 이 게이트 아래 어, 채널이 형성되기 위해서는 이 음의 전압, 음의 전압을 인가해야 돼요. 음의 전압을 인가하면 이 양이온이 끌려와서 여기에는 채널이 형-, 형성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pinch off라는 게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 음의 전압이 강해지면은, 어, pinch off가 생기게 됩니다. 어, 그래서 채널이 닫히게 됩니다. 간단히 한번 설명을 해봤는데, 어, 사실 이제 이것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면은, 음, 아주 좀 머리도 아프고, 음, 복잡합니다. 아, 일단 이 N채널과 P채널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이-, 응용해 가지고, 어, 이제 회로를 이제 구성하는 것인데, 음, 잠깐 이제 이 오아캐드라는 이 전자의 공학 이 프로그램에서 간단히 한번 그려봤습니다. 여기 이쪽 부분, 여기다가 이제 그, 그 펄스 신호가 나오게 됩니다. 이 펄스 신호는, 어, 이 <clears throat> 아까 보여드린 거, 이거 이게 이제 그 낮에는 그, 어, 전원이 안 들어오고 밤에는 이제 전원이 들어오는데, 어, 밤에는 이제 그 전원이 들어온 것을 이 디지털 신호에서는 일이라고 표현합니다. 일. 어, 일이라고 표현하고, 낮에는 전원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이 디지털 신호에서는 영이라고 표현합니다. 영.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이것을 이제 원래는 디지털 신호에서는 아주, 어, 아주 빠른 속도로 이렇게 이 파형이 이게 형성되는데, 어, 사실 뭐 이 지금 제가 만들려고 하는 이것은, 음, 그, 그런 파형이 필요 없습니다. 필요 없기 때문에 낮에는 영이고 밤에는 일이라는 신호가 줄 때 이 드라이버 티알하고 load 티알, 이 P, F, P타입의 에프이티를 가지고, 어, 반전 회로를 형성할 것입니다. 음.
그래서 이제 이, 이 probe가 있습니다. 이 연두색 probe하고, 어, 이 빨간색 probe, 이 두 개를 보면은 이 시뮬레이션을 해보면은 서로 반전층이 형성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인버터 회로로 합니다. 인버터 회로. 잠깐 시뮬레이션을 해보면은, 네, 아까 그 이 연두색 probe하고 이 주황색 probe를 잘 보시면은 연두색 probe가 영일 때 주황색 probe는 이 올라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것을 영이라고 하고 여기서 일이라고 합니다. 반대로 이 주황색 probe가 영일 때 연두색 probe는 어, 전압이 올라가게 됩니다. 이것을 일이라고 합니다. 서로 이렇게 반전층이 형성됩니다. 반전층, 반전층 이런 식으로. 네. 이것을 이제 이 디지털 논리 회로에서는 NOT gate라고 합니다. NOT gate. 음. 어, 이것을 이제 제가 만들려고 하는 것은 이제 이 P-타입, 음, P-타입 MOSFET을 이용해 가지고 두 개를 이용해 가지고, 어, 회로를, 어, 만들어 보겠습니다.
아, 기껏 바쁜 사람 불러가지고 어, 이불 꺼내달라고 또 불렀어요? 아, 나 어젯밤에 겨우 씻어서 속에 감동이라 봐. 아유, 이불 좀 쭉 뒤집어 쓰고 땀 좀 풀으려고 좀 자야 되겠어. 어, 얼른 이불 덮어줘. 아, 뭐야, 이불 덮어. 아줌마가 원하는 값은 내년 봄이나 처먹을 수 있어. 괜히 부러짐 기대하지 말고.
또 열고 다시 올게요.
아니, 이걸 다시 머리에 이고 가겠다고?
그러면 뭐 미치면서까지 하란 말이에요?
그럼 내년에 또 봅시다.
다시는 버려야 아, 예. 우리 정글의 아버지 이용섭 씨 나오셨습니다. 아, 정말 실제로 만나뵙고 싶었어요. 다시 한번 큰 박수.
가로등 이 점멸 시스템을, 어, 이 케이스 바깥쪽에 부착을 하고, 그리고 이, 이 테이핑된 이 영역이 그 에프이티 두 개를 NOT gate로 적용해 가지고, 어, 처리를 해놨습니다. 사실 이 스위칭이 자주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에프이티에서 발생되는 열은 어, 크게 없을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.
이 가장 이 중요한 이 광전소자, 이 광전소자가 어, 낮에는 이 저항이 크고 또 밤에는 이 저항이 예, 작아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항이 크면은 이 회로가 어, 오프되고, 그 다음에 저항이 작아지면 회로가 어, close 되기 때문에 어, 각각 이 <clears throat> 출력 단자에는 전원이 on off 되는 음, 그런 것을 제어하게 됩니다. 지금 이제 이 NOT gate를 적용해 가지고 어, 이 인버터 쪽에는 음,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. 이 광전 소자를 음, 지금 이제 그 빛을 차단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테이프를 가지고 한번 빛을 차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딸깍 소리 나죠? 방금 이제 그 릴레이가 끊어진 겁니다. 릴레이가 끊어짐과 동시에 이 인버터에도 이 전원이 오프되었습니다. 네, 작동을 안 하고 온 것이죠. 그리고 다시 이제 이 테이프를 뜯어 가지고 어, 빛을 주게 되면은 음, 한번 시험을 해봤, 해봤는데 어, 시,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. 좀 한번 기다려 보는 것으로 해보겠습니다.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한번 보십시오. 예, 방금 삐 소리 나네요. 삐 소리가 나고 와서 지금 이제 어, 인버터에도 어, 전원이 들어왔습니다. 아, 이게 광전소자가 어, 이 민감도가 굉장히 좀 반응이 좀 늦습니다. 음. 다시 한번 해볼까?
네, 끊어졌습니다. 릴레이가 끊어졌고요. 다시 한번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삐소리 나네, 삐소리. 네. 네. 전압이 이렇게 안정화되면은, 어, 비품이 안 울립니다. 아, 아무튼 뭐 이게 광전소자 이 반응이 좀 느려가지고, 음, 그래도 지금 온오프 기능을, 어, 만들어 봤습니다. 음, 사실 이것도 이게 중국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것인데, 음, 얼마나 같이 한번 뭐, 뭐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부디 부디 오래오래 어, 사용을 해봤으면, 어, 좋겠습니다. 네, 이것은 이제 빗물받이, 어, 빗물을 이, 이 차단하기 위해서 이 커버를 이렇게 덮어, 덮어줘야 됩니다. 네. 음, 아무튼 뭐 좀 시간이 좀 느리지만은 그래도, 음, 작동은, 음, 그래도 생각했던 것과 같이, 어, 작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.